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림입니다. 제가 일본에 여행을 왔는데 <coughs> 심각한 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아직 이러고 있지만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가는 날입니다. 오늘 저의 Get Ready With Me를 보여드릴 거예요. 조명도 제대로 없어서 환경이 그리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감기에 심하게 걸렸어요. 스킨케어부터 하고 머리 말리고 밥 먹고 와서 마저 찍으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pimple pad moisture 요즘 쓰고 있는데 냄새가 pimple pad보다 심하지 않고 땡기지도 않고 그래서 닦아내는 용으로나 잘 쓰고 있어요. 수분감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먼지 겁나 많네. 왜 이렇게 더럽지 내 얼굴? 어제 씻고 잤는데. 그다음에 갖고 온 크림을, 이거는 라이트 버전을 잘못 갖고 왔어. 겨울에는 그 꾸덕한 버전을 바르는데 이건 여름용인데 잘못 가져와서 이거를 바르고 있지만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크림을 잘 흡수시켜줘야 화장이 잘 먹습니다. 아, 렌즈를 안 꼈구나. 왠지 안 보이더라. 렌즈는 어제 돈키호테에서 샀는데요. MB? MB 그 시기 one day였고 코랄 색상이어서 사봤어요. 사실 렌즈를 꼭 사야지 하고 샀다기보다는 렌즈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사기도 했습니다. 코랄 색상인데 별로 티가 안 나네요. 그냥 갈색? 속았다. 주황색, 갈색 느낌. 지금 아침으로 컵라면을 먹으려고 이렇게 물을 끓이고 있으니까 이걸 먹고 머리를 말리고 오겠습니다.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머리를 대충 말리고 왔는데 컵라면을 먹었더니 목 상태가 조금 나아졌어요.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맥 스트롭 크림을 먼저 발라줄게요. 오사카는 또 처음 와봤는데 지리를 몰라서 조금 헤맸는데 나름 잘 돌아다닌 것 같아요. 도본토리랑 남바랑 다 가서 막 먹을 것도 먹고 돈키호테도 가고 그리고 첫날을 재밌게 보냈고 오늘은 드디어 오사카에 온 이유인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갑니다. 같이 온 친구가 엄청 해리포터 팬이어가지고 유니버셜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그 다음은 콘시라. 여기 다크서클, 다크서클이 엄청 내려왔어 지금. 물소리가 들리나요? 친구가 씻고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쌩얼이 착색이 되게 심해요. 코 주변, 입 주변, 다크서클 이런 데가 착색이 되게 심해가지고 컨실러를 이렇게 어두운 톤을 깔아주질 않으면은 톤이 안 맞아서 꼭 이렇게 어두운 컨실러를 눈 밑이랑 코 주변, 입 주변을 꼭 맞춰주는 편입니다. 손을 왜 이러고 있는 거죠?
제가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잘 안 들려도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 지금 심각한 목감기에 걸려서 목감기에 열도 나고 콧물도 나고 종합감기처럼 한꺼번에 다 오는 스타일이라서 정말 힘들었어요, 어제. 자, 이거는 리퀴드 컨실러를 살짝 더 올려줍니다. 리퀴드로 좀 얇게 펴주고 거의 컨실러만 맞춰도 이제 좀 얼굴이 답답해 보이지 않게끔 이 정도는 컨실러로 메꿔줍니다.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빨리 몸이 나아야 될 텐데. 그 다음에는 오늘도 역시나 등장하는 이 파운데이션. 제가 원래 입생 쿠션을 살려고 그랬거든요. 제가 살려고 하는 컬러가 품절이어가지고 못 사고 틴트만 하나 샀어요. 입생 쿠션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결국에 못 사고 오늘도 아르마니 파데를 바르네요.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항상 컨실러를 잘 발라주고 예쁜 결 표현을 위해서 얇게 펴발라주는 편이에요. 가운데 부분은 한 번 더 조금 밝게. 제가 이 파데가 제 피부에 비해 살짝 밝은 편이라서 가운데 부분에 위주로 올려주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는 쉐딩, 씬스틸러. 아, 얼굴이 좀 부었다. 턱 쉐딩부터. 아, 왜 이렇게 살쪘지? 이렇게 이 선을 따라서 그어주고 여기는 이렇게 풀어주고 얼굴에 그림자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약간 헤어라인 따라서도 한번 이렇게 쓸어주는 편이에요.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끔 이렇게 헤어라인도 한번 쓸어주고 여기 콧대에도 두 가지 색을 섞어서 자연스러운 그림자를 여기를 잘 잡아주고 밑으로 살짝 내립니다. 여기를 잘 잡아주고 밑으로 살짝. 코가 약간 긴 편이어서 코 끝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넣어줘서 좀 짧아 보이게끔 좀 자연스럽게 코 쉐딩을 해줍니다. 제가 지금 낯빛이 어두워 보이는 이유는 조명이 없어서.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여행 올 때마다 꼭 들고 오는 이거 클리오 팔레트. 제가 주로 하는 게 갈색 음영 눈화장인데 그거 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아, 그리고 오늘 또 쓸 팔레트, 남친스가 새로 사주신 미샤 팔레트. 드디어 제가 그 흰색 동그라미 3년 쓴 팔레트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팔레트를 가지게 됐습니다. 원래 쓰던 거는 왠지 갖고 오고 싶어서 하나 갖고 왔고요. 저는 약간 갈웜인가 봐요. 제가 웜 톤인 건 확실한데 좀 가을 같지 않나요? 아님 말고. 아, 그리고 오늘은 일본에서 와가지고 돈키호테에서 산 아이템들도 많이 꺼내볼게요. 베이지색을 섞어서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넣어줄게요. 여기 이마뼈가 느껴지려고 하는 이 눈썹 밑에도 한번 하이라이팅을 넣어주고, 그리고 눈두덩이 전체에도 은은하게 펄을 먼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자주 쓰는 이 홍차 색깔의 섀도우를 이 섀도우랑 살짝 섞어서 눈두덩이 전체에 올려줄게요. 이 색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음영을 줍니다.
눈이 아주 그윽해 보이는 색깔입니다. 눈 가운데에 한 번 더 올려주기. 그 다음에는 이 시빠리. 시빠리 제 인스타에 보시면은 시빠리의 실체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남친스가 새로 사줬습니다. 새 거예요. 평소와 같이 이 시빠리로 뒷부분에 음영을 더 줄게요. 하나 사줘야겠네요 하고 정말 사줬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좀 뾰족한 브러쉬로 제일 진한 색과 이 중간 갈색을 살짝 섞어서 뒷부분에 쌍꺼풀을 따라 그려주고 앞부분에도 살짝 이렇게 해서 남은 거에다가 홍차 색깔을 살짝 섞어서 눈 아래 언더 부분도 조금 채워줍니다. 섀도우를 간단하게 마쳤고 그 다음에는 아이라인을 하기 전에 컬링을 해줄게요. 뷰러는 앨리스 뷰러. 이렇게 뷰러를 다 해줬고요. 새로 산 아이템을 뜯어볼 건데 어제 돈키호테에서 이런 걸 새로 사봤어요. 비세 펜슬 아이라이너? 지금 쓰는 펜슬 아이라이너가 깎아 써야 돼서 좀 귀찮기도 하고 게다가 약간 번지더라고요. 새로운 걸 한번 사봐야지 하다가 누가 비세 아이라이너가 유명하다고 들은 것 같아서 한번 브라운색으로 사봤습니다. 또도독 소리가 나네요. 아마 다시 안 들어가는 듯? 네, 안 들어가네요. 되게 얇아서 초보자분들도 채우기 쉬울 것 같은? 점막을 채워줍니다. 잘 채워졌군. 근데 이 브라운이 브라운인데도 완전 브라운은 아니고 약간 다크 브라운? 이렇게 점막만 채웠는데도 사람이 됐어요. 꼬리를 빼면 더 사람이 될 거예요. 이것도 어제 새로 샀는데 이거 원데이 타투 우리나라에도 있는 건데 이거 앨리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샀어요. 이 앨리스 뷰러와 세트로 뭐야. 이 바깥에는 앨리스가 예쁘게 그려져 있지만 안에는 사실 별로 안 그려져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샀어야 됐어. 이 앨리스 아이라이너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펜슬이었고 이번에는 리퀴드. 마스카라. 이게 롱앤컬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엄청 길어져요. 길어지는 게 더 좋아서 길어지는 걸로 사봤는데 굉장히 길어지네요. 이거 봐, 보여요? 엄청난 차이. 반대쪽도 마스카라 마스카라 해줍니다. 사실 눈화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마스카라까지 다 했고 그 다음에는 언더 마스카라도 해줄게요. 역시 언더 마스카라는 윤짬이 언니 거죠. 이게 약간 좀 이렇게 무거워서 헤비하게 붙다 보니까 살짝 처져요. 아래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처지면 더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래 속눈썹에 더 많이 씁니다, 요즘에. 아래 속눈썹 은근 중요해. 저도 약간 일본스러운 눈화장 좋아하는 편이라서 요즘 볼터치도 좀 세졌고 아래 속눈썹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속눈썹 붙이기는 항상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잘 안 붙이는데 마스카라는 열심히 해줍니다.
아래 속눈썹까지 이렇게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눈썹! 눈썹은 제가 원래 쓰는 거는 이건데 네이처 거 이거 다 썼어요. 다 써가지고 일단 임시로 가져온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브로우 라이너. 네이처보다 조금 진해요. 그래서 너무 세게 그려져서 좀 잘 그려야 돼. 눈썹 그리기는 참 힘든 것 같아. 고수의 길이죠, 고수의 길. 오늘은 너무 두껍지 않게 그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뭔가 만족스럽게 그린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눈썹 정리가 조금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정도면 뭐. 자, 이렇게 눈썹도 그려줬고 그 다음에는 입술이랑 볼터치만 남았습니다. 볼터치는 오늘은 문샷. 여기는 블러셔고 여기는 하이라이터인데 하이라이터 먼저 한번. 하이라이터 이마랑 콧대랑 얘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스타일이구나. 광대에도 살짝 올려주고 이렇게. 블러셔는 얘만 올리면 너무 쨍해서 원래 쓰는 구찌 하이라이터도 살짝 섞어서 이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한번 올려볼게요. 보니까 아예 눈 밑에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아, 여기. 아예 눈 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블러셔를 줘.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네, 이렇게 블러셔를 약간 어제 길거리에서 본 일본 분들 스타일로 이렇게 눈 밑 다크서클 존에다가 살짝 올려봤는데 일본 유니버셜을 가니까 이게 어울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입술을 발라볼게요. 입술은 면세에서 새로 사온 입생로랑 8호 오렌지빛입니다. 연한 오렌지빛? 되게 주황빛이야. 약간 애프리콧 느낌? 촉촉하게 한번 올려줬고 가운데에다가만 살짝 삐아 무드갑 안쪽에만 살짝 넣어서 그라데이션 해주고 마무리할게요. 어느새 사람이 되었네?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 머리를 좀 앞머리 쪽이랑 드라이를 하고 옷을 갈아입으면 될 것 같아요. 옷이랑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 말리고 드라이를 나름 해봤어요. 옷도 갈아입었는데 오늘 약간 헤르미온느 스타일로 동복에 걸쳐입는 스웨터 같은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오늘 유니버셜 가니까. 오늘의 화장 포인트는 저의 데일리한 갈색 음영, 다크서클 존의 블러셔, 그리고 새로 산 입생로랑 립, 그게 오늘의 포인트였습니다. 오늘의 화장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이제 같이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가볼까요? Let's go! 가자!
패스트 패스의 힘. 이거 해리포터 포비든 저니 타고 왔는데요. 중간에 한번 멈춰가지고 두 번 타게 해줬어요. 한 번 더 타게 해줘가지고 총 두 번을 타서 개이득이었습니다. 약간 3D 안경 같은 걸 끼고 이런 걸 바를 내린 다음에 움직이면서 타는 롤러코스터인데 다 3D로 화면이 보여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막 해리포터랑 같이 같이 노는 기분? 꼭 오시면 이것부터 타시길 바랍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버터맥주를 먹으러 갑시다. 자, 버터맥주! 자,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라멜 마끼아또 같은 맛이야. 그냥 위에가 되게 달콤한 게 있고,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되게 밍밍한 무알콜 맥주에 카라멜을 섞어가지고 만든 그런 맛? 생각보다 먹을맛, 난 되게 맛없을 줄 알았는데 그냥 달달하고 약간 무알콜 맥주 같은 맛이 나요, 진짜. 약간 보리차? 네, 버터 맥주 여기까지였습니다. 우와. 우와. 솔직히 엄청 예쁘다. 사야 되나? 이게 스네이프 거고, 이게 루나 러브굿. 헤르미온느? 이게 해리포터. 이게 론 위즐리. 와.
Since 382 BC. I wonder. とっておきの杖がある。Wand of Older. Yes. Yes, there it is, the
이게 덤블도어. 이게 애쉬네요. 포터모어에서 했을 때 애쉬 나왔거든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이게 해리포터. 사진 않겠어요. 비싸니까요. 이건 시리우스 나오는 3편. 아즈카반의 죄수.